최근 미국 법인을 설립해 글로벌 비즈니스에 도전하는 한국 기업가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 거주하지 않거나 에스에스엔이 없는 외국인도 법인을 등록하고 은행 계좌를 개설할 수 있는 방법이 마련되면서 창업 장벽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과거에는 미국 내 사업을 시작하려면 에스에스엔이 필수적이었고 현지 거주자나 미국 시민권자, 영주권자에게만 법인 설립과 계좌 개설이 허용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비즈니스 환경이 변화하면서 외국인도 별도의 신분증 없이 미국 법인을 세우고 운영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현재 외국인이 미국에서 법인을 설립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엘엘씨 또는 C코프 형태로 등록하는 것입니다. 엘엘씨는 개인 사업자에게 적합한 유연한 구조를 제공하며 C코프는 투자 유치와 주식 발행이 용이해 스타트업이 선호하는 형태입니다. 미국에 거주하지 않는 한국인 창업자들도 법인을 등록할 수 있으며 델라웨어, 와이오밍, 네바다 등 외국인에게 친화적인 주에서 법인을 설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 주는 상대적으로 낮은 세율과 간소화된 규제를 제공하며 법인을 외국인도 쉽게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법인 등록을 위해 미국 내 주소가 필요하지만 이 문제는 registered agent 서비스를 이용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외국인을 대신해 미국 내 법적 서류를 수령하는 역할을 하며 대부분의 주에서 법인 설립을 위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미국에서 사업을 운영하려면 현지 은행 계좌가 필수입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은행은 계좌 개설을 위해 미국 내 방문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반해 최근 등장한 머큐리, 브렉스 같은 핀테크 은행은 외국인 창업자들이 미국 방문 없이 온라인으로 계좌를 개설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들 핀테크 은행은 미국 법인을 보유한 사업자가 이아이엔을 제출하면 대부분의 절차를 비대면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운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결제 시스템입니다. 에스에스엔이 없는 외국인도 이아이엔을 활용해 스트라이프, 페이팔 비즈니스 계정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프의 경우 SSN 없이도 이아이엔을 입력해 계정을 생성할 수 있으며 페이팔 비즈니스 계정 역시 미국 법인의 이아이엔과 현지 주소만 있다면 개설이 가능합니다. 다만 페이팔의 경우 신원 인증 과정에서 추가적인 서류를 요구할 수 있으며 미국 내 실제 전화번호를 요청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사전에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인 설립 후에는 비즈니스 운영 시스템을 체계적으로 구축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메일 및 계약서 관리, 회계 및 세금 신고 일정 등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미국 법인을 운영하는 경우 연방 및 주정부 세금 신고 의무가 발생할 수 있으며 특히 외국인 소유 법인은 아이알에스에 폼 오천사백칠십일을 제출해야 합니다. 법인 유지 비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주에서는 annual report 및 franchise tax를 납부해야 하며 이를 기한 내에 신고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미국 법인을 설립하면 글로벌 신뢰도가 높아져 해외 시장 공략이 용이해집니다. 특히 아마존 에프비에이나 사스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창업자들에게 미국 법인은 필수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도 미국 법인을 활용해 해외 시장에 진출하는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온라인을 기반으로 사업을 운영하는 스타트업이나 이커머스 판매자들 역시 미국 법인 설립을 통해 글로벌 고객을 확보하는 사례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전문가들은 과거에는 외국인이 미국에서 사업을 시작하려면 복잡한 절차가 많았지만 이제는 에스에스엔이 없는 외국인도 법인을 설립하고 온라인으로 운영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졌다며 자격 제한 없이 글로벌 시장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미국에 거주하지 않고도 법인을 세우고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지면서 한국에서도 미국 법인을 활용한 글로벌 창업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온라인 비즈니스로 세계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시대입니다.